다음 이야기 단지를 열어줄 주인공 누굽니까?
I said mama mama 무.
어허.
이번 사연은 저희 둘이 준비했습니다.
신기해서 이걸 들을 거라고 상상을 못했어요.
저도요. 저도요.
아, 그리고 왜 이렇게 무섭게 해요?
네.
그거 되게 밝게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예, 그렇게 들린 거죠, 우리가. 예.
문별 씨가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이거를 열어보네요. 헉! 안에 팥이 들어있네.
예, 있습니다.
아, 예. 부정 탈까 봐, 예. 팥을 좀 넣어놨어요. 예.
들려드릴 이야기는 터의 용도입니다.
아, 그러니까 어떤 장소, 터의 용도라.
용도.
예.
충청북도 청주에서 양현정 씨가 보내주셨는데요. 중학생이 되던 해에 집에 낯선 손님이 찾아오면서 일어나는 공포 경험담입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현정 씨의 엄마,
그리고 제가 당시 14살이었던 딸 현정 씨로 빙의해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희 가족은 마당이 있는 2층짜리 단독 주택에 살고 있었어요.
이리 와, 밥 먹자.
네.
어느 평화로운 주말 오후, 가족들이 다 같이 식사를 하려고 하는데
응? 누가 왔어요?
집 초인종이 울렸어요.
누구지? 뭐 올 사람 있었어?
누구니?
야, 조그만 게 네가 나가봐. 아니야, 언니가 나가야지. 빨리 너가 나가. 싫어.
현정이가 언니잖아. 얼른 가서 누군지 보고 와.
결국 또 제가 당첨되고 말았습니다.
왜 맨날 나야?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동생으로 태어나는 건데. 아,
투덜거리면서 대문을 확 열었어요. 어? 알록달록 색동 저고리가 제 앞을 가로막고 있었어요. 하마터면 정말 비명을 지를 뻔했어요.
왜?
진하게 화장한 눈, 빨간 립스틱을 두껍게 바른 입술, 화려한 한복을 입은 사람이 저를 무표정하게 쳐다보는 거예요. 제 앞으로 떡을 내밀더니
옆집에서 왔습니다.
저는 쭈뼛쭈뼛 떡을 받아들고 곧바로 뛰어갔어요. 엄마, 있잖아. 어떤 아저씨가 방금 본 모습을 정말 숨도 안 쉬고 다다다다닥 쏟아내자
아, 박수무당인가 보네.
동네 박수무당.
이사 왔다고 떡도 주고 싹싹하다면서 부모님은 별일 아닌 듯 말씀을 하셨어요.
그치, 뭐 무당 이웃. 그치, 뭐 무당이 이웃이 될 수도 있죠.
하지만 옆집 아저씨는 겨우 하루 만에 최악의 이웃이 되었습니다.
하루 만에?
하루 만에?
다음 날 밤
아, 그렇지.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어. 이게 그래.
귀가 정말 찢어질 것 같은 소리에 눈이 번쩍 떠졌어요.
아, 시끄러.
한밤의 평화를 깬 그 소리는 요란한 북소리와 꽹과리 소리였습니다.
굿하는 거.
부모님은 놀란 저희를 달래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옆집에서 이사와서 굿을 하는 것 같은데 금방 끝날 테니까 좀만 참아보자고요. 하지만 웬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굿판이 벌어졌어요. 하루 종일 귀가 먹먹해서 너무 괴로웠어요.
저건 시위 아니에요?
어느덧 5일째
도저히 못 참겠네. 아, 시끄러운 것도 정도껏 해야지. 이렇게 못 살아.
엄마가 씩씩대면서 옆집으로 달려갔어요.
음.
초인종을 막 눌렀지만 굿소리에 묻혀서 그런지 들리지도 않았어요. 결국
이봐요. 좀 나와봐요.
대문을 막 부술 듯이 두드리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자 시끄럽게 울리던 굿소리가 뚝 멈추더니
감히 이게 어떤 곳인데 방해를 해.
무당이 막 불같이 화를 내면서 대문을 박차고 나오는 거예요.
부정타기.
뭐라고? 여기 당신만 살아? 아니, 시끄러워서 살 수가 없잖아요. 그 굿인지 뭔지 한 번만 더 하면 경찰에 신고할 줄 알아요.
여기가 어디라고 주둥이를 함부로 놀려?
이거 정신 못 차리네.
너희 가족 명줄이 내 손에 달렸어. 아.
정말 처음 듣는 협박에 심장이 막 쿵쾅쿵쾅 뛰었어요.
저주잖아, 저주. 와.
며칠 후 밖에서 친구랑 놀다가 저녁이 다 돼서 집에 왔는데 어쩐 일인지 굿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벽돌을 밟고 옆집을 슬쩍 훔쳐보려고 하는 그때
아, 차가!
하늘에서 차가운 액체가 얼굴 위로 떨어진 거예요. 그리고 온몸 급급 여울량 차바, 옴룡 급급 여울량 차바. 옆집 무당이 주문을 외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사바.
우리 집 쪽으로 피를 막 뿌리는 거예요.
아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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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너 얼굴 왜 이래?
무당이 우리 집에 피를 뿌리고 있어.
뭐?
딸의 이야기를 듣고 저는 확신했어요. 무당이 우리를 저주하고 있구나. 왜냐면 며칠 전부터 저에게 이상한 게 보였거든요.
느끼고 있었구나.
무당에게 따지고 온 그날.
너희 가족 명줄이 내 손에 달렸어.
아, 우리 집 명줄을 쥐고 있다고? 아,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지? 너무 찝찝했어요. 안방에 누워 뒤척이고 있는데 또다시 굿소리가 들렸습니다.
일부러 저러는 거 뭐야?
마당 한편에 심어진 대나무 사이로 시커먼 형체가 보였어요. 그것은 넘어올 듯 말 듯 기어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벽을 타고 내려오는 거예요.
오지 마!
그 순간 스르르 그 형체가 사라졌어요. 그것은 매일 밤 굿소리가 들릴 때마다 저를 찾아왔습니다. 결국 저는 몸져 눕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안 됐다.
엄마, 괜찮아? 아프지 마.
얘들아, 밥 먹자.
네.
저 무당이 또?
무당이 또 굿판을 연 거예요. 그것도 우리 집 담벼락 바로 앞에서요. 피가 가득 담긴 양동이를 가져와서는 노려보면서 그만하라고.
안방에 누워있는데 그 남자가 또 나타났어요. 그런데 오늘은 달랐어요. 순식간에 담벼락을 내려와서 안방 창문을 뚫고 안으로 들어오고 말았어요. 그때 그놈이 제 배 위에서 뛰고 있었어요. 양손을 위로 흔들면서 마치 무당이 굿을 하는 것처럼. 그런데 남자의 두 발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아, 발 없어. 귀신이야.
뜯긴 듯 핏줄과 살이 뒤엉켜 너덜거리고 있었어요.
여보! 아, 정신 차려!
깨어나 보니 가족들이 저를 걱정스럽게 쳐다보고 있었어요.
여보, 나 이 집에서 더 이상 못 살겠어. 우리 제발 이사 가자.
저놈의 무당 새끼. 내가 가만 안 둬.
그리고 무당과 담판을 짓겠다며 뛰쳐나갔습니다. 문을 여는데 무당이 제 발로 찾아온 거예요.
오, 너무 무서워.
어디 갔어, 발 없는 놈?
대체 우리 집에 무슨 짓을 한 거야?
옆집 사람들 여럿 죽어 나갔지.
발 없는 귀신이 잡아먹은 거야.
뭐?
그러니까 매일 밤 우리 가족을 괴롭힌 굿판이 옆집에 붙은 귀신을 잡는 의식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왜 귀신을 우리 집으로 쫓아냈어?
저걸 타고 넘어왔네.
그가 가리킨 곳에는 우리 집 대나무가 있었습니다. 대나무에는 귀신을 부르는 힘이 있는데 우리 집 대나무 뿌리가 옆집까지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뿌리를 타고 발 없는 귀신이 도망쳐 온 거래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저와 남편은 대나무를 없애기로 했습니다.
그래, 잘했다.
무당의 도움을 받아 뿌리까지 모조리 태워버렸어요. 그 후 신기하게도 발 없는 귀신은 두 번 다시 나타나지 않았어요.
해결해 줬네.
그때 알았습니다. 귀신이 자리 잡은 터에 사람이 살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요.
아, 야. 그러니까 저기 무당이 좋은 사람이네.
도와주는 거네요?
그러니까 나는 그 저기 해코지하는 줄 알았더니.
진짜 목숨줄을 쥐고 있었다는 게 그 말도 맞는 건가 봐요.
뭐 이제 옆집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죽었다 뭐 이런 거에 뭐 제보자가 뭐 아는 일이 뭐 또 있었을까요?
이제 자세한 거는 제보자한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이 박수무당이 이사를 오기 전에 먼저 4인 가족이 이사를 왔었어요. 굉장히 화목해 보이고 보기도 좋았는데 어느 날부터 그 집 남편분이 난폭하고 폭력적이게 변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거를 견디다 못한 와이프분은 이제 도망치듯이 나가고 남겨져 있던 이제 아이들 둘하고 남편분이 이렇게 지내게 됐었는데 이제 되는 일이 다 안 된다고 한탄을 하다가 이 남편분이 잘못된 선택을 한 거죠.
그 집에 있으니까 약간 뭐 홀리는 것도 있고 막 그랬을 것 같아요. 예.
이게 이 정도면은 이제 이게 보통 센 그 원기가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지금 이 집은 어떻게 됐대요?
무당도 얼마 안 돼서 그 집을 떠났다고 하더라고요.
아, 자기보다 안 됐구나.
그 떠나면서 하는 말이 발 없는 귀신이 다시 이제 돌아올 거다. 그리고 그 후에 옆집은 이제 한동안 좀 방치가 되었다가 결국에는 그냥 집을 허물고 도로로 바뀌었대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니까.
어우, 숨 막힌다 진짜.
그래서 이제 이런 터가 걸릴까 봐 옛날 사람들이 풍수지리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믿었던 거잖아요. 예.
별이가 이 풍수에 되게 진심이에요.
일단 뭐 침대는 이제 남쪽으로 놓고.
나침반 깔았구나.
네, 일단 이사 가면 이거부터 시작해요. 일단 시작하고 거울 이제 딱 들어왔을 때 이 정면에 있으면 거울이 안 좋대요.
그래. 그런 얘기 뭐 있었죠.
이 양쪽에 있는 게 좋다고 해서 그것도 바꾸고 그거랑 이제 최근에 그 모형 돈나무 금으로 된 네, 그게 있거든요. 그걸 이제 하나 사서 이제
아, 그러니까 그렇게 했더니 돈이 좀 들어오던가요?
이제 시작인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약간 터 가리실 것 같은데요?
저는 좀 모르겠어요. 약간 본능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어?
기억에 남는 게 작업실을 구할 때쯤에 되게 괜찮은 조건의 큰 지하에 그냥 공실을 찾은 거예요.
작업실을.
그리고 심지어 저 송파 쪽.
괜찮네.
괜찮아요.
위치 괜찮아.
뭐 금액도 말도 안 되고 너무 크고 너무 괜찮아. 근데 막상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탁 막혀 그냥.
아, 다음 주에는 저 구해줘 좀 한번 나와주시면 안 돼요? 네.
터가 괜찮은지.
터를 좀 보는 걸로. 구해줘 터.
의뢰인들이 좋아할까요? 의뢰인들이.